아,
<laughs> 총알 없이 다니는.
아, 내가 하나 꺼냈다고 주는 거야?
아.
내가 하나 꺼냈다고?
내가 내가 받아야 돼.
우리가 먼저 나서요.
아니 치는 공이야.
뭐 지금 치던 치던 거.
치는 공.
우리 치던 공이라고?
치는 볼이래.
어, 나도. 아니, 헷갈리게.
자,
나이스.
좋아.
아니요, 아니요.
아유, 오, 확실히 달라졌는데?
여기 이거 내가 이거 맞는 거야 지금.
내려가지.
아니야, 이게 안 돼, 이게 진짜.
좋아. 아유,
이야, 이거 멋있다.
안 되는 거야.
진짜 이게 없잖아. 좋아. 이쪽이야. 좋아. 한 거야. 좋아. 아이, 마! 빨리 비워놨는데. 일. 말고.
이제 이제 뭐야 뭐야.
좋아. 좋아.
아니야, 써버려, 이거 내 트레가 넘어오는 거야. 아, 이게 정말.
야.
이 신새끼 안 되는.
좋아. 야.
또 주인 내려가요?
좋아. 자. 야, 저쪽이야. 좋아.
뭔가
좋아. 이쪽이야. 좋아.
남자가
다섯. 좋아.
자,
나. 됐어. 좋아. 오, 얘 맛있어.
지금까지
자.
요걸 지금 해.
됐어. 아유.
자, 언니.
야, 가.
정말 심하고 십일 십일 아무 언니 좋아.
저쪽이다. 됐어. 이거야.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 나이스.
야. 오삼.
이춘환 씨랑 바꿔 자리 언니.
어? 나 좋아.
이춘환 씨랑 바꿔 자리.
좋아. 저쪽이다. 됐어.
거기서
아야!
나이스.
좋아, 좋아. 잘 들었는데.
어, 여기 있어.
그래야지 이춘환 씨랑 들어가지고.
좋아. 아이, 자. 좋다. 좋아. 됐어. 좋아. 됐어.
좋아!
아, 지금 그걸 했었어야 되는데.
오.
좋아. 좋아. 좋다. 아, 야.
오, 나이스.
네. 그래, 그래, 그래. 좋아. 아, 그냥 나간다. 좋아. 나 좋아. 좋아, 좋다.
아니야,
네.
아, 이거 치면 끝나는데.
백을 못 치니까.
어디
저기.
아, 내가 치지 못해.
여기.
왼쪽으로.
에이. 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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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죄송, 죄송, 죄송. 아.
어,
장난. 하나
어떤 서브 올란가?
저쪽이야. 좋아.
아,
저기 내가 개인
찍었는데 그래도. 찍었는데도 편하게 치네.
하나,
지금부터 좋아.
삼 하나.
좋아, 나. 좋아, 됐어. 좋아, 됐어.
아야, 너무 힘썼다, 야. 잘했는데.
아이고.
나이스.
사이.
네. 아, 좋아. 아유.
깨끗이 칠.
나이스. 좋아. 아유, 왜? 좋아. 됐어. 아유, 야.
아,
나 저기 때리는 걸. 좋아.
사삼.
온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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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좋아. 오, 나이스.
굉장히 걸리네.
좋아, 됐어.
사사.
좋아, 좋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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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아, 좋아, 됐어, 좋아.
일부러, 일부러 어차피 시간이 너무 너무 쓸 리가 없다, 우리야.
야, 공격 했다.
오사.
아까 있어. 뒤에.
야, 이거 뭐야.
좋아. 좋아. 아까 했어. 좋아. 좋아.
아, 쏘리, 쏘리.
오.
이게 뺑동이야.
엣지, 엣지, 엣지. 오.
오대오.
네트, 엣지, 나이스.